줄기세포 치유 펌으로 지금 파마 들어가서 지금 결과물을 봤는데요. 결과물은 만족도는 아주 아주 좋습니다. 머릿결도 아주 부드럽고 괜찮습니다. 웨이브도 괜찮게 잘 나왔습니다. 줄기세포 치유 펌으로 지금 파마 테스트 한 건데요. 머릿결 걸리는 거 없고 아이롱으로 C컬 파마 해놨는데 웨이브도 탄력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치유펌 자체가 머리 걸리는 느낌 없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새로 나온 이번에 치유펌 가지고 줄기세포 치유펌 가지고 파마를 했습니다. 결과물은 만족도는 아주 아주 좋습니다.